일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누구 바꿀 사람. 그냥 교체할게요. 누구야? 말해, 빨리. 서경이랑 일로 와, 서경 누구야? 정원이지. 정원 일로 와. 성빈! 일로 와, 뒤로 와, 다 뒤로 와. 다 뒤로 와. 일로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재원아, 니는 들어가 있어요.
규영!
들어가 있어야지.
남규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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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왼쪽 공격 빨리.
재원아. 아니야, 너 수비야, 빨리. 빨리 들어가. 어, 재원아. 공격하시래, 공격.
재현! 공격해! 재현! 태민! 더 앞으로! 네, 교체할게요. 네, 레프리! 교체할게요. 준혁! 준혁아! 준혁, 일로 와! 준혁! 준혁! 준혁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규영 잡아, 규영 잡아! 규영하고 규영이!
재원아. 공을, 재원아. 재원아. 공을 쫓아가야지, 공을. 쫓아가. 공을 쫓아가, 공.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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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
야, 여기 몇 명이야? 다 있어, 여기! 어! 자리 어디야? 건우! 자리 어디야?
이겨야 돼. 안 그러면 집에 가야 된다고. 그렇지.
이현우, 이현우, 이현우.
재원아. 공을 쫓아가, 공을. 알았지? 잘하고 있어.
승재, 승재, 승재 일로 와. 승재 일로 와.
공찬아 들어가. 뒤로 들어가.
재훈, 재훈, 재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뒤로 들어가. 뒤로 들어가. 네, 뒤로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나 규현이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승재야.
건우, 건우.
승재야 골대로.
더 올라가, 올라가도 돼.
승재야 골대로. 골대로. 골대로.
더 올라와.
골대로. 골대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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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골대.
뒤로 물러, 뒤로 물러. 더,
야, 준비해. 준비해. 누나 준비해. 동파. 그렇지. 뻥, 뻥.
어.
그렇지.
문재현, 야, 문재현!
그렇지. 범피야. 저쪽 골대로. 골대로. 골대로 잘 뛰어가.
아!
저 골대로 뛰는 게 어딨어. 반칙! 반칙! <laughs> 심판들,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자, 다시, 다시! 다시! 동찬아, 몰고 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그렇지! 문재원!
공격, 공격.
또 쫓아가!
자, 이쪽으로, 저, 저쪽으로 들어가.
공을 쫓아가, 공!
도현, 도현, 도현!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걔 올라가, 걔 올라가.
그렇지! 빨리 가! 그렇지!
자, 공을 쫓아가!
빨리 가! 뛰어가, 뛰어가!
전화, 공을 차!
골대로, 골대로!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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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더, 더, 더! 문재원, 푸시!
그렇지!
전화, 더 붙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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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전화, 공!
야, 또 여기.
돌마, 돌마, 쭉쭉, 뻥, 뻥, 뻥!
전화, 공 쫓아가!
그렇지!
전화!
뻥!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저쪽 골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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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로! 반칙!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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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한번 해, 한번 해,
아웃이야, 됐어. 자, 자, 빨리 와, 돌마, 돌마, 공격. 좋아. 자, 진짜 들어가. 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다 들어가. 빨리 들어가. 멀리 던져. 멀리 던져. 멀리! 그렇지!
그렇지, 받았어! 받아! 드리블해, 드리블해!
전화, 공을 쫓아가!